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clears throat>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아멘. 주여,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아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로 3절 말씀은 구약성경 1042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주 여호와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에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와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한 해가 저물어가는 둘째 주일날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축복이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달력으로 성탄절 전 4주간을 대강절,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주님 오시기를 고대고대 기다려야 한 절기라는 뜻이죠. 그래서 대강절 한마디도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인류의 구세주로 오실 메시아는 아무에게나 아무 때나 오시지 않기 때문에 기다려야 합니다. 뭔가 중요한 것을 소망 중에 기다린 사람은 꿈이 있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 9절 말씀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하셨습니다. 주님은 올해에도 반드시 주님 오심 믿고 기다린 자에게 오셔서 만족을 주시며 좋은 곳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5장에 보면 은혜의 집이란 베데스다 연못가에 양문 행각이 다섯이 있었는데 병 낫길 원한 환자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습니다. 거기에 여러 종류의 환자가 많이 있었는데 주님은 한 사람에게 직접 가셨습니다. 바로 38년 된 중풍병자를 직접 찾아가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예, 낫길 원하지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은 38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병마에 고생하면서도 낫기를 기다리고 자기를 도와줄 사람을, 자기를 치료해줄 사람을 기다렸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그 사람에 찾아가셔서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하시면서 일어나 네 자리에 들고 걸어가라 명령하시니까 그 사람이 믿음으로 일어나서 걷게 됐습니다. 이날은 안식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주님 오시기를, 메시아 오시기를 자기의 치료자를 계속 원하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35장 4절 예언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오셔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귀머거리가 듣게 하고 걷지 못한 자를 걷게 하고 사슴을 뛰게 하고 말 못한 자가 말한 날이 올 것이다. 그래서 이 중풍병자는 38년은 기간 동안 그 메시아를 기다린 것입니다. 주님 오시면, 메시아 오시면 날 낫게 하실 것이야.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메시아로 오신 주님 만나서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2000년 전 예루살렘에 일어난 주님의 성탄을 회고하는 절기 아닙니다. 올해에도 새롭게 성탄하실 구원자 초림 예수를 실제적으로 체험하는 사건이고 다시 또 심판주로 다시 오실 재림 예수를 맞이할 준비하는 겁니다. 주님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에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오셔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줄 겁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소식은 세 가지를 말하고 있죠. 첫째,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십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준다는 소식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 지금부터 2700년 전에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여러 모양으로 예언했는데 그 중에서 본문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영을 내리시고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놀랍게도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용하는 거죠. 누가복음 4장 18절 보니까 주의 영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구약 이사야서 61장에 예언한 말씀이 오늘 너희 귀에 들린 대로 너희 눈앞에서 이루어졌다. 그분이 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사야서에 예언된 대로 나사렛 예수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리스도 메시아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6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는 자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왕을 세울 때, 선지자 세울 때, 제사장 세울 때 기름 부었습니다. 예수님의 삼중직, 그리스도의 삼중 다시 말해서 왕, 선지자, 제사장 세 가지를 몽땅 다 하시는 메시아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 왕으로서 백성들 다스리고 보호하시고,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제사장은 하나님께 예배드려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하신 일 중에 특히 또 마음의 상한 자를 고치시는데 이사야 42장 3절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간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며 진실로 경일리 하신 것이다. 메시아로 오실 분은 예수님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간 등불도 끄지 않으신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상한 자를 위로하러 오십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주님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상한 마음들이 세상살이에 상하고 지치고 힘든 마음들이 다 치료받고 회복된 역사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그래서 예수님 성탄절 기다리고 기다린 것입니다.
두 번째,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러 오십니다. 이사야 61장 1절 다시 보시면 나를 보내사 마음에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하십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 해방을 선포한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이사야가 이 말씀하실 때에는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하다가 나라가 망해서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수많은 백성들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그날에 하나님이 이방족을 멸하시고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그날이라고 했어요. 구약성이 그날이 날이 많이 나옵니다. 그날은 구약 성경에서 약속한 그날은 바로 메시아 오신 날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해방된 날인 것입니다. 미가서 6장을 보면 6장 미가서 4장 6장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쫓으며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라고 하십니다. 그곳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베들레헴이죠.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라고 베들레헴 땅에 그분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그분이 베들레헴 땅 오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일제시대 때 심훈이라는 시인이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그분도 나라의 독립을 그토록 갈망하면서 그날이 오면 이란 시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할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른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받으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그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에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 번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끄끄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그날이 오면, 일제에서 해방된 날이 오면 삼각산이 뒤집혀 용솟음치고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 그날이 오면 내 죽기 전 오면 나는 밤하늘에 나는 까마귀와 종로 보시각종을 치고 죽듯이 나는 그렇게 죽어도 한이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토록 해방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메시아가 오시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에게 해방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사야서 메시지는 정말 힘이 든 되었을 것입니다. 때를 따라 역사하신 하나님은 때가 참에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외아들 예수를 이 땅에 메시아로 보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널 해방하였습니다. 주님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자유가 됐습니다. 진리는 예수님은 자유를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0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떤 장로님은 내일 모레가 80인데도 아직도 담배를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45년간 100번도 더 넘게 굳게 금연 결심했습니다. 금식도 하고 손가락으로 피를 흘리며 혈서로 금연 썼지만 아직도 못 고쳐 나옵니다. 아직도 담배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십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내 의지나 내 노력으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지금도 병마와 포로, 마약의 포로가 되거나 게임 중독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 신분은 자유인인데 아직 현실은 그렇지 못하던 것입니다. 올해도 우리가 새롭게 성탄을 주님을 꼭 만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이 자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워지리라. 할렐루야. 세 번째, 슬픈 자를 위로하려고 기쁨을 주러 오십니다. 이사야 62장 61장 2절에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가끔 젊은 학생들이 학비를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 하다가 사고 났다는 발생을 그럴 때 참 슬픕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슬픔을 당했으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 위로자가 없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위로자가 되면 좋은데 오히려 가까운 사람이 더 상처를 주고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위로받고 싶어서 내 속마음을 터놓고 말했는데 그것이 나한테 화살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날 위로할 것인가? 누가 마음에 상한 자를, 슬픈 일 당한 자를 진정으로 위로할 것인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끌려가서 고생할 때 이사야 선지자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사야 40장 1절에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셨습니다. 내 백성 위로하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울고 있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메시아가 오실 수 있도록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40장 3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하나님 오실 것이니까 거친 것이 없도록 큰 길을 평탄하게 만들라고 하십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하십니다. 메시아 오실 길 예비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예비한 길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는 대강절 둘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마음이 가난해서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에서 팔복을 말씀하실 때 가장 먼저 복이 가난한 자의 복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를 사모하고 사모하고 기다린 자에게 천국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려고 오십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해방을 주려고 오십니다. 그리고 마음이 슬픈 자를 위로하기 위해서 오실 주님이 성자들입니다. 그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한 만큼 은혜를 받고 주님을 깊이 만나서 체험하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대강절 둘째 주를 맞이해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 복음을 전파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눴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십니다. 마음의 상한 자를 고치시려고, 그리고 매인 자를 풀어주려고 슬픈 일 당한 자를 위로하려고 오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고 사모하는 대림절 되어서 성탄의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새물결 가족, 우리의 방송 청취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일 성전에서 만나서 은혜 중에 은혜 받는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사모한 자를 만나주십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